재무제표 어렵다고요? No. 딱 이 네 가지만 보면 끝입니다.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현금흐름표, PER, PBR, ROE. 이 기준으로만 고르면 성공적인 투자 확률 up. 바로 시작합니다. 1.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현금흐름표 체크. 손익계산서, 이 회사가 돈을 잘 버는가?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플러스라면 좋은 신호. 하지만 적자가 계속된다면 위험한 기업일 가능성 up. 재무상태표, 이 회사가 가진 돈과 빚은? 자산이 많고 부채보다 자기자본이 크면 안정적. 반대로 부채가 너무 많으면 이자 부담으로 힘들어질 수도. 현금흐름표, 실제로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플러스면 진짜 돈을 잘 벌고 있다. 계속 마이너스라면 사업이 어려운 상태일 수도. PER, PBR, ROE가 모두 좋은 기업을 찾자. PER 주가 수익 비율, PER 주가 나누기 주당순이익. PER이 낮으면 저평가 가능성. 예, PER 10이면 투자금 회수에 10년 걸린다는 뜻. 하지만 너무 낮으면 성장성이 부족하거나 실적이 나빠질 가능성도 있음. 업종별 평균 PER과 비교하는 게 중요. PBR 주가 순자산 비율, PBR 주가 나누기 주당 순자산. PBR 1 미만이면 자산 대비 주가가 싸다. 하지만 PBR이 낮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님. 회사가 돈을 잘 벌어야 의미 있음. ROE와 함께 보면 더 정확. ROE 자기자본 이익률, ROE 순이익 나누기 자기자본 곱하기 100. ROE가 높을수록 돈을 잘 버는 회사. 보통 10% 이상이면 good. PER과 함께 보면 PER이 낮고 ROE가 높으면 가성비 좋은 기업. 3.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성장하는지 확인. 매출이 성장해야 기업이 성장한다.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해야 수익성이 탄탄하다. 단기 실적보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이 중요. 4. 부채가 너무 많지 않은지도 체크. 부채가 많으면 이자 부담으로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음. 부채 비율이 너무 높으면 위기 때 위험할 수도. 적절한 부채 활용은 괜찮지만 너무 많으면 피하는 게 안전. 이 네 가지만 보면 돈 버는 기업이 보인다. PER, PBR, ROE까지 제대로 알면 똑똑한 투자 가능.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마세요.